안녕하세요, 오네입니다. 이번 영상은 기회의섬 리뷰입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일단 보상 먼저 말씀드리면 참가상 기준 해적주화 이백 개 플러스 알파, 전설 어빌리티 스톤, 그리고 각종 잡다한 거 줍니다. 아, 이 섬에 와서 뭐 해야 하냐? 아, 낚시해야 됩니다. 나는 생활 낚시 안 배웠는데 안 되는 거냐 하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는데 아닙니다. 들어와서 맵에 보면 일 렙 낚시터 두 개, 사 렙 낚시터 두 개, 오 렙 낚시터 두 개 있어요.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낚시터 가서 이제 세워라 내워라 물고기를 낚으면 됩니다. 그러면 한 오 분 정도 후에 이벤트가 발생하는데 또 황금 물고기를 낚으랍니다. 아, 나는 겁나 열심히 낚았는데도 안 낚일 때도 있고 한 번에 또 황금 물고기 막 세 마리씩 카운트 될 때도 있습니다. 그냥 운빨 잠만 게임입니다. 일 등은 운 좋은 놈만 하니까 그냥 세 마리 캐고 참가상 받아도 되고 그냥 끝까지 낚아도 됩니다. 근데 이 캘린더섬 왜 와야 하냐? 어, 팩트만 말씀드리면 해적주화 이백만 개면 우리 아스트레이를 건조할 수 있어요. 대충 한 백만 번쯤 오면 되겠네요. 이상으로 기회의섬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